안녕하세요. 꿀벌의 모험. 예헤. 우후. 야하. 오늘 해볼 것은요, 바로
캠핑장 속 비밀의 문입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뿡뿡.
예헤. 하하. 야. 오호. 야하.
먼저 저는 캠핑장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캠핑장에 도착했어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헛. 헛.
언뜻 보기에는 뭔가 특별한 게 없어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이 뒤에 있는 문 말고도 바로 이곳이 보일 거예요.
헛.
언뜻 보기에는 마치 환풍구 이런 것처럼 보이기 쉬운데요. 그러나 여기에는 두 가지 문이 있는데 한쪽은 막혀있고 한쪽은 겉보기에 막혀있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핫. 야하.
들어가 버렸어요.
오호.
환풍구가 두 가지 입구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핫, 핫, 핫.
들어가면 아까 보였던 그 막혀있던 문과 그리고 들어왔던 문이 하나가 있어요. 공간을 살펴보면 여기에 뭔가가 써져 있네요. 뭔가 되게 신기한 방이에요. 이쪽에는 이렇게 갑옷들이 두 가지가 있고 뭐 따로 입을 수는 없어요. 여기 뒤에 글자로는 뭐 same, get out, 똑같다, 똑같지 않느냐, 어서 나가라, 아니면 그 정도로만 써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뒤에 그림을 보면 안경으로 된 에그와 그 다음에 깨진 알을 합치면 어떠한 강아지가 나온다는 거를 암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는 뭐 어떠한 클릭도 되어 있지 않답니다. 그래도 뭔가 참 신기한 방이죠. 뭔가 경험하지 못했던 색다른 방인 것 같아요. 하하. 이렇게 캠핑장 속 비밀의 방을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다들 즐거우셨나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방문해서 둘러보면 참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만 김꿀벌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꿀벌이도 안녕.
응, 안녕. 친구들 안녕. 예헤. 우후. 뽕뽕 안녕.